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병욱 박사의 주린이를 위한 경제기사 읽기 오늘 4월 5일 방송입니다. 외국인 투자가들의 수급은 정체 상태에 있는 상황이죠. 오늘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기관 투자가들이 매수에 나서면서 일단 지수를 다시 끌어올리는 상황이었고, 2차전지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이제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제약바이오 이쪽으로 제한적인 매수세들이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기술적인 상황도 계속 살펴드렸지만 이유는 모르겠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주가가 상방으로 움직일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기고 공중부양을 할 수 있는 준비가 거의 다 돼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기술 상황들이 뭐 부글부글부글 끓어서 이제 임계점에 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상태로 보면 공중부양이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공중부양이라고 하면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도 잠깐 보도록 하면 코스피 지수는 14포인트 올랐어요. 그리고 코스닥은 15.18포인트, 2차전지들이 올라가면서 끌어올리는 것이죠. 870포인트 왔고, 외국인이 174억을 순매도했지만 금융투자 중심으로 해서 기관투자가들이 끌어당겼습니다. 환율은 5원 30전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수급이 중요하죠. 수급을 보면 외국인 투자가들이 사지 않는 대신에 금융투자가 사고 있고, 다른 데들은 또 안 사는 거예요. 금융투자가 사고 있다. 근데 금융투자는 어떻게 매매를 했을까? 인덱스 매매죠, 뭐. 인덱스 매매입니다. 딱 인덱스라고 하기엔 좀 그렇긴 합니다. 화학이 빠져있긴 한데, 그래도 전기전자라든지 이쪽으로 사고 있으니까, 뭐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ETF라든지 이쪽에서 매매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차트를 보면 뭐 일봉으로 봤을 때 전고점 지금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주봉을 보더라도 이제 60주봉이 완전히 이제 그 걸터앉아서 안착하는 그런 분위기에 있고, 그죠? 그리고 또 MACD 같은 경우에 지금 시그널선 하고 전부 다 이제 0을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니까 괜찮고, 월봉도 지금 뭐 20개월 봉이 지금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완전히 걸터 위에 올라 앉아 있는, 얼마 만에 올라가는 겁니까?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 여기도 MACD도 지금 이제 그 양전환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이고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을 보면 2차전지죠. 뭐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뭐 이런 것들도 올라가지 않습니까? 삼성 SDI, 코스모신소재, 한미약품도 모처럼 30만원 넘어왔어요. 삼성전기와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CS윈드, 현대로템, LG디스플레이, 한미사이언스. 이게 이제 대체로 보면은 미국의 IRA, 그죠? 저기 쪽과 관련된 종목들이잖아요. 밀리는 것은 DB하이테크, 한전기술, 동원산업, 미포조선, 한화솔루션, 크래프톤, 두산밥캣, 한조양, 뭐 이런 것들. 최근에 좀 올라갔던 조선주들 같은 경우는 좀 다시 내려간 상황이고, 코스닥도 보면은 뭐 GN1 에너지 이거 하고, 에코프로라든지 대주전자재료, 이런 것들 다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들 아닙니까? 그렇죠? 통신장비주들은 좀 어렵네요. 그렇죠? RFHIC라든지 KGTS, 이건 이제 폐기물이죠. 이오테크닉스, 파라다이스, 네오위즈, 휴젤, 디어유, 다우데이터, TCK, 데브시스터즈, 뭐 CNM. 결국은 지금 수급이 2차전지, 제약바이오 이쪽으로 쏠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다. 그리고 테마도 보면 이제 바이오 유전체 분석이라든지 건강식품, 컨텐츠 매니지먼트, LCD 통신장비, 반도체 전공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움직인 그런 상황들이고, 조선 기자재라든지 보냉재 이런 것들은 다 밀려내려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달러인덱스는 부진하고, 그렇죠? 원유는 올라갔고, 뭐 이건 이제 오펙 플러스의 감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금값이 치고 올라갔어요. 이건 달러 인덱스의 하락과 관련이 있지 않겠나. 근데 지금 요즘에 뉴스를 뒤지고 봐도 별로 그렇게 크게 뉴스들이 나오는 게 없어서 좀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 환율은 오늘 좀 조정받았고, 다음 주가 만기인데 지금 만기 포지션들을 제대로 잡고 있지는 못해요. 만기 포지션들을. 그렇다면 금융투자 쪽이 열심히 사는 걸로 봐서는 얘네들이 이번에 포지션을 바꿔가지고 상방 쪽으로 좀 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옵션만 가지고 보면 이제 나타나네요. 이거 사실은 선물하고 같이 봐야 되는 건데, 옵션만 가지고 보면은 지금 거의 콜 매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거죠. 외국인들 그러지 못하고 개인들은 뭐 이건 나중에 포지션 바뀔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점들을 이제 눈여겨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이어지게 되겠다. 금리는 내려왔고, 그렇습니다. 뉴스들 뭐 하나씩 좀 보도록 할까요? 기관 폭풍 매수에 8개월 만에 2490선 탈환.
기관 폭풍 매수, 이건 그냥 저에 있는 거예요. 금융투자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내부적으로 흘러다니는 그런 힘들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국내 시장에서 대형주가 0.71, 중소형주가 0.01, 소형주는 0.13 상승했는데 대형주 중심이죠. 대형주 중심. 그 정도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고, 2차전지 덕에 예탁금이 53조 넘었지만 개미들은 코스닥은 이제 내려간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 개미들은 뭐 <laughs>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2차전지를 저는 따라 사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뭐 워낙 많이 올랐는데 지금 사서 뭘 먹을 수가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시장을 읽을 때는 그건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2차전지주 상승세 등에 힘입어 증시 대기자금이 53조를 넘었다. 다만 상승세를 주도해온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등의 종목이 과열됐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일부 개인 투자자들은 코스닥 시장 하락에 베팅하고 있다. 이게 위험한데, 올라가는 쪽에 있는 것을 그러면 안 돼요. 코덱스, 코스닥 150 인버스 이런 것들 많이 사는 모양인데 죽습니다. 왜 그렇게 올라가는 것을 이런 매매는 옳지 않아요. 그러면 옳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 뭐 2차전지 쪽이 죽어야지, 그래야지 이제 다른 쪽에 수급이 좀 퍼질 수 있다고 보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2차전지를 완전히 죽여가면서까지 시장에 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깃발을 잡았고 걔네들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참 웃긴 얘기입니다. K원전 체코 수출, 미국이 발목 잡았다. 원전주 약세. 원전 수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우리는 미국에 가서 윤허를 받아야지, 미국에서 윤허해주는 품목에 한해서만 원전 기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전 업계는 자꾸 거짓말을 하고 그러는데, 제가 원전 저기 그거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지금 저기 지난번에 아랍에미레이트 거기 간 것도 원전을 수출한 것이 아니고 건물 수출한 거 아닙니까? 건물 지러 간 거 아닙니까? 미국 정부가 한국형 원전을 체코에 수출하려는 한수원 신고를 반려한 것으로 알아야 된다. 아니, 우리나라에 가야지 왜 미국 가서 이걸 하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거짓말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들 하고 있는 거예요. 이날 원전주는 한국형 원전의 독자 수출 가능 여부를 두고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소송에 휘말린 한수원이 체코 원전 수출을 미국 정부에 신고했으나 반려된 소식이 악재를 전했다. 웃기잖아요. 소송에 휘말렸고, 아니 우리나라 저기 그 한수원이 우리 저기 그 산자부에다가 신고를 해야지 왜 미국에 신고를 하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기사도 엉터리 기사예요. 엉터리 기사. 원전 기대하지 마라. 차라리 원전 해체! 이쪽을 더 그거 봐야 되는 게 아니냐 생각이 되고, K반도체 실적 전망 적신호, SK하이닉스 적자 4조 넘어서 삼성전자 영업손실 전망도 나오고 있다. 이건 뭐 예상하고 있던 일이죠. 왜냐면 지금 저기 그 중국 쪽에 팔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어려운 일이죠. SK하이닉스의 1분기 영업 손실 규모가 최대 4조 원 넘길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 예. 삼성전자도 위기가 있다. 1분기 영업이익은 1조 안팎으로 예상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적자가 나올 수도 있는 게 아니겠느냐. 반도체 부분에서 영업 손실이 나올 수 있는 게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었던 게 뭐예요? SK하이닉스 지금 공매도 거래 금지를 했잖아요. 저희가 지금 이제 해외에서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교환사채를 발행하게 되면 그것도 결국 주식 관련 그 사채니까 주식 수가 이제 dilution, 희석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러면 내가 교환사채를 들고 있으면 주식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 규모가 바로 2조 2천억대의 해외 교환사채를 발행했는데, 근데 이게 교환사채라고 하면 이 저기 그 발행사가 가지고 있는 그 저기 그 주식을 가지고 교환할 수 있다고 했는데, 뭐 다른 회사가 아니라도 되죠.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 이걸 가지고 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저희 증자를 한 거하고 같은 효과가 나오는 건데, 증자를 하기는 좀 그렇고 교환사채를 했으니까 이건 외국인들한테 3자 배정을 한 거와 비슷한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답답한 일입니다. 답답한 일. 하지만 이런 그 각종 악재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식시장의 지금 움직임은 생각보다 괜찮다. 괜찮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원래는 뉴스라고 하는 것은 주가가 움직이고 난 다음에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고, 주가가 움직이는 것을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지금 우리 지수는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이제 2500 넘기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250포인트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다. 250포인트. 최대 250포인트. 그렇지 않으면 뭐 그 2570에 걸리게 되는 건데, 어디를 가든 간에 아무튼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서 전략을 짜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죠. 고맙습니다.